자, 이제 우리나라 서버도 내일 아침에 황폐한 영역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황폐한 영역 첫 번째 그레이브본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조합들을 알아보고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은 바꿀 만한 캐릭터까지 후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그레이브본 진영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배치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캐릭터 진급이 되어 있고 뭐 탈렌 같은 경우도 강화가 잘 되어 있어서 버프 타일에 집어넣어도 되거나 아니면 발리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일 번 배치로 쳐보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탈렌도 명함밖에 없다든지 이 번 배치에서 이제 캐롤라이나나 세시아 이런 캐릭터들로 딜러를 구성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렇게 이 번 배치를 치시게 되면 진급이 낮았을 때도 높은 데미지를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주문석들을 보시게 되면 이제 기존에 맞췄던 거와 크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세미라 도살자, 루보미르 선지자 이런 식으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캐릭터들과 주문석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니루 같은 경우에는 주문석 때문에 진급이 좀 안 되어 있어도 그냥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니루의 주문석 자체가 자기 뒷타일에 있는 캐릭터에게 고정 피해를 줄 수 있는 버프가 있어서 니루 같은 경우엔 진급이 아직 좀 덜 되었더라도 그냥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발리카 같은 경우엔 팔라모르랑 바꾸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공속 버프를 주변에 줄 수가 있고 보스에 대한 데미지가 나쁘지가 않아서 쓸만한 캐릭터들이 없다면 일단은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여기서 발리카 대신에 뭐 호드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실 수가 있다면 그런 것들을 쓰실 수가 있겠지만 진급이 낮은 상태에서는 여기다가 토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는다고 해도 그렇게 데미지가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발리카를 넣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소원 목록에서 이제 하나씩 올려서 뽑으실 거기 때문에 아마 황폐한 영역이 마무리 돼갈 때쯤에는 어느 정도 진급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소원 목록에 안 올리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발리카를 올려서 충분히 뽑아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일 번 배치를 보시게 되면 세미라가 일 번 배치에 있지 않고 이렇게 이 번 배치로 왔습니다. 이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힐러를 넣을 만한 게 없어서 캐릭터들이 이제 후반부에 가게 되면 딜을 버티지 못하고 좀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피업이 좋은 세미라를 넣는다든지, 어차피 일 번 팀에서는 탈렌이 이 번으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탈렌을 공격 타일에 넣게 되면 세미라가 그냥 이 번 타일로 오는 게 훨씬 더 유지력이나 이런 측면에서 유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탈렌의 진급이 낮으신 분들은 가장 앞쪽에 배치를 하셔서 세미라의 딜을 높여주고 약간 딜 보조를 해준다는 역할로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탈렌의 진급이 잘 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이렇게 타일 버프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 번 배치를 보시게 되면 일 번 배치는 여기다가 호드킨, 토란, 그리고 세시아까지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 서버 같은 경우에는 카렌까지 활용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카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준비가 안 돼 있으실 거라서 뭐 나중에 바뀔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일단은 세시아라든지 호드킨, 토란, 그리고 캐롤라이나 중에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중에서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보스전에서 세시아 딜이 괜찮기 때문에 여기 있는 초검술까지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시아를 여기다 넣으시는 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세미라, 세시아, 그리고 가장 앞쪽에 토란과 호드킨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실 수도 있고요. 토란 같은 경우도 이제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을 깎는 주문석 때문에 쓰는 경향이 있어서 뭐 슬레이저라든지 이런 캐릭터들로 대체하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의 진급 상태라든지 아니면 가지고 있는 캐릭터에 따라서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배치로 나눠서 쳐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좀 더 시간이 흐르고 나면 최적화된 배치라든지 아니면 좀 더 좋은 조합들이 연구가 되겠지만 모든 진영이 열리는 최종 결전 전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 열린 황폐한 영역 첫 번째 타자인 그레이브본 진영으로 주문석과 캐릭터 세팅 잘 하셔서 그레이브본 진영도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